어려움과 힘든 가운데서도 끝까지 오늘 이 순간까지도 연기할 수 있도록 아마 여러 번 도망가고 싶었을 거예요. 그래서 도망가지 않고 옆에 붙어서 저를 도와준 제 아내, 이 자리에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사원입니다. 열세 번째 저희 신영균 예술문화재단을 찾아주신 많은 여러분들께 우리 이사님들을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이렇게 연극 예술인상을 제가 발표하게 돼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올해로서 무섭고 두려운 관객들을 만나온 지 사십오 년째가 됩니다. 그런데도 아직까지 저의 연기 경력이 어, 너무나 미천해 보입니다. 아마도 이 선생님이 계셔서 무대에서 늘 배우로서 연기를 해 주셔서 저희들이 갈 길이 너무나도 멀어 보입니다. 저희들이 열심히 배우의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늘 무대에서 열정으로 관객과 배우 후배들에게 큰 가르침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제십삼 회 아름다운 예술인상 연극 예술인상 어, 이순재 선생님이십니다.
자, 주인공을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나보다 훨씬 더 주로 망설여볼 거다. 난 그래도 관리 잘한 편이야.
이사진일 때 만났으면.
잠시의 고통을 견디지 못하여 화친하겠다는 생각이 고개를 든다면 그것이 바로 망국의 변이 아니오. 내가 연기를 시작할 땐 대사 하나만 틀려서도 첫신부터 전부 다시 찍어야 했어. 나만 잘하면 되느냐? 아니야, 상대방 틀리면 다 같이 망하는 거야. 상대방은 대사까지 몽땅 외워봐.
아름다운 예술인상 연극예술인상 이순재. 신영균 예술문화재단은 해마다 예술문화 발전에 뛰어난 업적을 남긴 분을 선정 시상하는 아름다운 예술인상 연극 부문의 귀하를 선정하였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연극 지평선 너머로 시작한 귀하의 연기 활동은 일생을 두고 영화와 텔레비전 드라마, 연극 무대에서 눈부신 발자취를 남겼고 특히 올해 관객들의 갈채를 받은 연극 리어왕 공연은 귀하의 아름다운 생애에 한층 더 빛을 발한 감동을 남겼습니다. 연극예술의 발전에 기여한 귀하의 큰 업적과 열정, 공로를 기리며 아름다운 예술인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사일 재단법인 신영균 예술문화재단 이사장 안성기.
축하합니다.
먼저 회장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성기 이사장 비롯해서 참여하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한 사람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 있어요. 에, 제가 거의 화려하거나 뭐 멋지거나 또 풍족하거나 이런 연기 생활을 사실 안 했습니다. 늘 어려움과 힘든 가운데서도 끝까지 오늘 이 순간까지도 연기할 수 있도록 아마 여러 번 도망가고 싶었을 거예요. 그래서 도망가지 않고 옆에 붙어서 저를 도와준 제 아내, 이 자리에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상금은 저도 기부하고 싶지만 우선은 회장님께서 내 사랑하는 후배를 끝까지 도와준 데 대한 보상으로 집사람을 주려고 합니다. 회장께서 사실 에, 제가 감격할 수밖에 없는 것이 육십칠 년째 제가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상 나온 상을 제대로 못 타봤어요. 상이라는 게 딱 두 번 타봤는데 하나는 제이 회 한국연극영화예술상 두 번째 김동훈 군하고 같이 공동수상하는 게 연극을 처음입니다. 그 이후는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 동아영상도 안 주더라고요. 그 다음에 영화는 제가 집념이라고 허준의 일대기를 출연해가지고 그걸로 칠십육 년도에 백상예술대상 영화 연기상을 받은 게 마지막입니다. 대종상 못 받았어요. 한 번 받을 수 있었는데 탤런트라고 제껴버리는 바람에 아, 어머니는 영화입니다. 그 나중에 연락이 왔어요. 너무 미안해서 상을 하나 만들었다. 그게 뭐냐? 대종상 특별남우주연상. 근데 이 상이라는 것은 그래요. 내가 아무리 잘해도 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옆에서 못하는 겁니다. 미국의 아카데미가 그렇습니다. 예, 그러나 그거 굴하지 않고 또 그럼으로써 아, 안 되겠다. 언젠가 상을 탈 수 있겠지 하고 끊임없이 노력해 온 결과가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거고 바로 이 아름답고 보람 있는 상을 받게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 리어왕은 왜 했느냐? 그동안에 뭐 많은 셰익스피어 작품들을 했지만 젊었을 때 셰익스피어 역할을 쓰는 기회를 놓쳤어요. 해믈렛을 못 해봤어요. 그 다음에 오셀로, 맥베스는 이건 제 체격에 맞지 않아요. 느리금하게 오면서 뭔가 셰익스피어를 한 작품 제대로 해야 되겠다 생각하는데 이제 리어왕밖에 남은 게 없더라고요. 근데 저게 세 시간 이십 분입니다.
더블 캐스트 듣고 한번 하다가 죽는 걸 각오하고 시작하자. 그래가지고 세 시간 이십 분을 했는데 첫 공연 때 대단히 성황이 좋았고 지난번에 또 재공연을 하자고 그래서 했는데 제가 한 십 개월 동안 네 작품을 하다 보니까 십 킬로그램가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저 리어강 공연 때는 정말 몸이 안 좋아가지고 매일 침을 맞고 나가서 입만 살아가지고 <laughs> 공연을 하는 게 바로 저 작품입니다. 다행히 그 마칠 수 있어서 하늘이 도왔다 이렇게 생각하고 저 작품에 참여하는 우리 관악극 멤버들 또 스태프, 배우들 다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게 다 그들과 같이 한 공동의 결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열정 그 자체시죠.
네, 그렇습니다.
제가 우리 이순재 선배님 성대모사 할 줄 아는데.
네, 한번 해보시겠어요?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축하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